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향기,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이 주신 사역을 이룰 수 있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일 속에는 언제나 어려움도 염려도 끊임없이 다가오고 또 그 안에서 내 실수와 허물도 드러납니다. 인생 초반전 이런 어려움은 곧 바로 나를 향한 자책과 좌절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그런 기회는 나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의 기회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구월 사역을 준비해야 하는 많은 일들이 밀려 있습니다. 집중력을 가지고 새로움을 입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귀한 만남과 사역이 있습니다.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선한 손에 인도하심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분향단을 만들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일 절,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모세를 통해 하늘 성소 은혜의 보좌를 만들 수 있도록 말씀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것을 구현할 수 있는 재능과 재료를 준비케 하신 하나님을 먼저 찬양합니다. 성막 설계도를 살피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의 자상함입니다. 얼마나 자상하게 이거를 다 일일이 다 말씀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그 은혜의 보좌를 그렇게 열고 계신 거잖아요. 이, 이 자상함이 참, 아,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 그 자상함은 반대로 이해하면 무엇이냐면 엄격함이죠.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엄격함. 이렇게 해야 한다고 하는, 구원은 여기에만 있다고 하는 그런 엄격함을, 어, 동시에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알게 됩니다. 이 절로 육 절에 하나님이 그렇게 엄격하게 구체적으로 은혜의 보좌가 어떻게 이어져 있는지를 말씀하죠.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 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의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앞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먼저 분향단의 크기는 정사각형으로 길이가 사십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그리고 높이는 구십 센티미터, 어, 위치는 지성소 밖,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가 있다면 지성소 바로, 아, 앞에 있는 거죠. 오른쪽엔 떡상, 왼쪽엔 일곱 금촛대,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분향단이 있는 것입니다.
분향단 바로 뒤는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고 있는 휘장이 있는 것이죠. 아, 이것은 조각목으로 만들어야 했고 금으로 싸서 만들도록 했습니다. 움직일 수 있도록 고리를 만들어서 그 채로 이렇게 어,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죠. 무엇을 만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지시하시는 하나님의 자상함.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렇게 해야만 구원이 된다고 하는 하나님의 엄격함, 이런 것들이 동시에 인간의 구원에 관한 것이기에 하나님은 아주 상세하게, 다시 말해서 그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게 하기 위해서 아주 그 정확한 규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도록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분향단에서는 아침과 저녁으로 향기로운 향을 사르는데 이것이 꺼지지 않도록 했고, 이 분향단은 일 년에 한 번 속죄의 날을 정해 속죄하게 했습니다. 여기서는 꼭 정해진 향을 올려야지 다른 향을 사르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구 절 십 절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 이 향단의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하나님의 거룩을 위해서 이렇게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이 제단을 일 년에 한 번씩 속죄하도록 하고, 다른 향은 갖다 놓으면 안 되고 여기에 다른 것을 해서는 안 되는. 요한은 하늘 성전을 보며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고 말했습니다. 계시록 팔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천사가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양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다 이렇게 말씀했고, 또 오 장 팔 절에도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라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분향단에서 올려드린 이것은 바로 아, 성도들의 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 이름으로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은 이 성막을 지으면서 예표로 이렇게 보여주고 계셨던 거지요. 특히 오늘 이 부분이 울림을 가지고 들려집니다. 칠 절 팔 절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분향단의 향은 등불을 끄고 켤 때에 사르라는 것입니다.
대대로 이 사실은 끄, 끄, 끊이지 말고 계속하라는 거죠. 새로운 아침을 시작하며 하루 일과를 마칠 때 향을 사르라는 말입니다. 왜 삶을 시작하며 또 삶을 마치며 이 향을 사르라. 이 향이 성도들의 기도라면 우리의 기도 생활이 삶을 시작하며 기도로 시작하고 마칠 때도 기도로 마치라고 하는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 수많은 제물을 잡았고 이백만이 넘는 백성들이 살면서 온갖 그 오물과 뭐 여러 냄새들이, 생활의 냄새들이 범벅이 되었던 살았던 그 시대, 그 밀폐된 성막의 공간에 이 향기로운 향기를 발하지 않으면 그 성막 안 주님의 거하시는 처소가 어떻게 됐을까요? 세상에 그 오물 쓰레기 냄새로 가득 찼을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침과 저녁으로 그 향기로운 향기를 그곳에 피워내어서 하나님의 성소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라고 말씀하신 거지요. 그런데 이걸 우리의 삶으로 보면 우리가 세상을 산다는 것은 세상의 잡다한 이야기와 소식과 근심과 염려와 막 오만 가지의 걱정거리로 우리의 심령의 성소가 그렇게 오염되어지고 냄새나고 막 더러워지는 이것을 아침과 저녁으로 이 성소를 아 정말 향기로운 향기로 바꿔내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게 기도다 라고 하는 사실. 우리 영혼을 단장하는 기도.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라고 하면 그냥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만 생각했는데 여기서의 기도는 말하면 내 영혼의 단장이 되는 기도의 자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향, 하나님의 향기로 우리의 영혼과 육체를 새롭게 하는 자리라는 거죠. 그저 세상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거죠. 기도의 자리는 바로 세상의 수많은 냄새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각으로 바꾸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향기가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이 왜 내게 기도하게 하셨는지, 대대로 이 분향단의 향이 끊어지지 않게 하셨는지 그 이유를 깊이 묵상하게 되는 아침입니다. 이 하루 다시금 기도의 향을 올리는 삶을 점검하며 아침과 저녁 겸손히 말씀의 등불을 켜면서 기도의 향을 올려드리는 이 습관이 참 아름다운, 정말로 대대에 끊어지지 말아야 될 소중한 습관임을 깨닫습니다. 주님, 이 종이 이 거룩한 은혜의 보좌의 예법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것을 통해 날마다 아름다운 향기가 주님께 올려지는 삶 되게 하옵소서. 말씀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향기로운 기도의 향이 주님께 올라가는 삶, 그런 삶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의 향은 오늘 그렇게 아름다운, 정말 아름다운 향기로운 향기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나요? 혹시 세상 생각, 세상에 오염된 그것들로 그냥 염려에 찌들은 그런 기도에 우리의 향기가 그렇게 냄새나는 엉뚱한 냄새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는 건 아닌가요? 이런 질문들을 오늘 하시며 우리의 신앙의 아름다운 단장, 영혼의 단장이 기도를 통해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